네, 안녕하십니까. 태, 달리는 택시티비 택시입니다. 예, 오늘은 일 끝나고 지금 집에 가려고 동영상을 찾았어요. 오늘 손님도 없고 그래갖고 아우 그냥 마지못해 일했는데 지금 뭐 아유 손님도 없고 해갖고 지금 들어가려고 그래요. 들어가려고 그러고 뭐 씨발 오늘은 뭐 이렇게 살다가 예 지금 뭐 그러려고 그럽니다. 아유 뭐 손님 있으면은 태우는 거고 거의 지금 뭐 한 세 시 이십이 분 됐으니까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고 예 그래갖고 집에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근데 지금 차 대놓을 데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뭐 차 대놓을 데가 없으니까 차 대놓을 데가 없으니까 아마 평촌성당? 평촌성당 갈 것 같아요. 갈 것 같고, 음, 씨. 음, 평촌성당 갈 것 같고, 아무래도 평촌성당 갈 것 같아요. 예, 평촌성당 갈 것 같고, 오늘도 아, 뭐 오늘은 뭐 이- 오늘은 한 일곱 시부터 일을 시작해갖고 지금 끝났는데, 아, 손님도 없고 해갖고 그냥 내가 한 사람 태우고 있다가 저기 뭐야
여기는 군포시입니다.
뭐지?
한 사람 태우고 있다가 한 뭐야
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뭐 하여튼 그거 했어요. 그거 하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안양시입니다.
집에 가는 길인데 어우, 비가 지금 좀 많이 내리고 있어요. 아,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고 비가 좀 많이 내리네요. 예, 지금 좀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어요. 많이 내리고 있고 그래서 아, 어디로 가지? 더이 모르겠어요. 하여튼 일단 집 근처로 갔다가 들어가기는 싶은데 모르겠어요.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장시간 주행 시 휴식을 권합니다.
집으로 갔다가 그래 뭐 아유, 집으로 가야죠. 근데 지금 세 시 몇 분인데 없을 것도 같고, 아유, 집에 가야지. 음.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뭐 그냥 뭐 이렇게 살다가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아, 갈 수 있는 타이밍에 아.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음.
예, 지금은, 아, 죽겠어요. 아니, 뭐, 그거 하고, 뭐, 그래야죠. 뭐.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담배 좀 하나 사야지. 아유, 담배 좀 하나 사고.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아. 예, 지금 담배, 담배 좀 사고, 담배 한 가지 피고, 지금, 아유, 지금 집으로 가더라도 차 대놓을 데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아 일단 저거를 하고 뭐 N에다가 주차를 하고 그 뭐야 저거를 해야죠. 아우, 일하기도 싫네요. 지금 한 세 시 삼십육 분 됐는데 그냥 저거를 하고 그거 해야죠. 뭐 시마이 시마이 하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지금 대놓을 데 없으면은 그거 해야죠. 뭐 돈을 하던가. 음, 아버지 차가 있을래나 모르겠어요. 아버지 차가 있을래나. 오늘 월요일이긴 한데 만약에 주차해 놓을 데가 있으면은 가고요. 어이씨, 아버지 차 있네. 아버지 차가 있어요. 아, 없었어. 비가 오긴 한데. 예, 지금 뭐냐, 지금 이렇게 주차를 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가 지금 N에다가 주차를 하고 지금 내려, 내리려고 하는데, 아, 모르겠어요. 아, 집에를 가야 되나. 지금 한 세 시 몇 분 됐긴 했는데, 세 시 사십 분. 그 집에를 가봐야죠. 안 그래도. 그 집에를 가보고, 하여튼 집으로 갑시다. 아, 또 이거, 그거 안 잡히네. 세 개는, 그냥 이만큼.